시편 육십오 편 일 절에서 사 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시온에서 주님을 찬양함이 마땅한 일이니 우리가 주님께 한 서원을 지키렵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주님, 육신을 가진 사람이면 누구나 주님께로 나옵니다. 저마다 지은 죄 감당하기에 너무 어려울 때 오직 주님만이 그 죄를 용서하여 주십니다. 주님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시어 주님의 뜰에 머물게 하신 그 사람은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의 집, 주님의 거룩한 성전에서 온갖 좋은 복으로 만족하렵니다. 아멘. 어, 우리 오늘 육십오 편 말씀의 시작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시온에서 주님을 찬양함이 마땅한 일이니 그랬습니다. 주님을 찬양하는 일이 당연하다는 말입니다. 그렇죠? 이 말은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 지음받았다는 말이고요. 또 다른 말로는 우리가 단지 그냥 기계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용도로 쓰임받기 위해 구원받고 창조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마땅한 일인지를 깨달을 뿐 아니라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우리의 삶이 되었을 때 비로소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존재로 만들어졌다는 의미죠. 이 절에 보면요, 하나님을 찬양할 이유가 나오고 있어요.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아무런 자격도 없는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기 때문이다 라고 했습니다. 아, 주님은 다윗의 기도만 들어주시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 기도를 다 들어주셨고요. 또 이스라엘 백성의 기도만 들어주신 것 아니라 하나님께 구하는 모든 사람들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엘리야 같은 특별한 사람의 기도만 들어주시는 것 아니고 우리같이 평범한 사람들의 기도도 들어주십니다. 다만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면 무엇이든지 들어주신다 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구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신다 했습니다. 우리가 기도에 관해서요, 조금 오해하는 것들 중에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가 너의 기도를 듣고 있다, 그리고 너희가 구할 때 내가 응답하겠다, 이 말씀하시는 그 기도 응답에 관해서 하나님이 늘 우리에게 붙이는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그렇죠? 사실은 성경에 구하라고 하시면서 그 안에 다양한 다른 표현을 쓰시면서 조건을 다 붙여놓으셨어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그러니까 다 구하래요. 다 들어주신대요. 이루어주신대요. 그런데 조건이 있어요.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그 말의 원래 뜻은요, 내 뜻 안에서 구하면 이 뜻이에요. 그 말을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 뜻을 위해서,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구하면 이 뜻이기도 합니다.
여러 다른 표현들로 조건을 붙여놓으셨지만 사실은 하나님께 구할 때, 기도할 때 흔들리지 않는 파운데이션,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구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다 들어주신다는 겁니다. 믿으십니까? 그리고 기도가 그 안에서 구하면 다 들어주시는데 들어주시지 않는 때가 있대요. 언제요? 정욕을 위하여 쓰려고 잘못 구하면 응답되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이 정욕을 위해서 쓴다는 것, 이렇게 느낌적으로 보면 이 느낌적인 느낌은 뭐냐면 하나님 그 사이에 있는 기도들도 있잖아요. 제가 정욕 그러면 뭐 나쁜 이미지가 떠오르는데 어, 하나님 원하시는 걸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내 욕심만 차려고 하는 것은 정욕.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구하는 기도 제목. 그리고 중간 어디쯤에는 아이들이 하나님께 필요해서 구하는 뭐 그런 어리광 같은 또 순수한 마음으로 구하는 그런 desire가 있지 않겠어요? 그래서 보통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이 세 가지 영역의 기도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게 오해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 기도는 오직 한 가지밖에 없어요. 하나님 들으시는 기도는 하나님 뜻 안에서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구하는 기도입니다. 그것만 들어주시는 거예요. 큰 범위, 넓은 범위에서 보자면. 어, 여러분, 그 우리가 이런 생각도 가끔 합니다. 우리가 주기도문에도 보면 예수님께서 너희 이렇게 기도해라 그러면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기도하라고 아예 첫머리에 탁 못을 박아 놓으셨어요. 그런데 기도의 제목에 쭉 내려가다 보면 뭐 다른 기도들도 있잖아요. 뭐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도 기도하고, 아, 그거는 내 기도 아닌가? 아버지의 뜻 아니고 내 뜻대로 구하는 거 아닌가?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나하고 이렇게 뭐 핑퐁 하듯이 주고받자는 건가? 내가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구하고 어, 잘했다. 그러면 이번에는 뭐 그렇게 심하지 않은 거 구하면 <laughs> 어, 너무 정욕적으로 기울어진 것만 아니면 네 뜻을 위해서도 내가 기도를 응답해 주마, 이런 뜻 아닐까 하고 오해하기 쉬워요. 그래서 한 번은 하나님 원하시는 뜻대로 한 차례, 그 다음엔 내가 원하는 뜻대로 한 차례. 그런데 이런 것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뜻만 이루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기적인 것처럼 보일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우리가 오해하기 때문이죠.
이 하나님의 뜻이 아닌 내 뜻을 이루려고 구하는 사람은요, 아직 사실상 하나님 앞에 굴복하지 않은 사람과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그 뜻이라는 것이 곧 나를 위한 가장 좋은 뜻이라는 것도 아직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과 내 뜻을 갈라놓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도 살겠으니 주님은 내 뜻을 위해서도 살아주세요 라고, 원래는 가르면 안 되는 건데 그것을 갈라놓고 그 뜻이 다르다고 생각하는 거죠. 일용할 양식을 물론 위해서 구할 수 있고, 하나님 우리에게 자녀를 주세요 하고 구할 수도 있고, 좋은 대학 갈 수 있게, 혹은 수입도 좋으면서 가치 있는 삶을 살 수 있는 직장이나 생업을 위해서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시든 내가 원하는 뜻에 하나님의 뜻을 좀 웬만하면 맞춰주세요 라는 식으로 구하는 것이 아니고요. 주님, 제 생각에는요, 이러이러한 것들이 제게 딱 맞는 것 같고 좋은 것 같은데 그것이 주님의 뜻과도 맞다면 허락해 주시길 원합니다. 이런 기도입니다. 우리의 필요를 위해서 구할 때도. 그런 의미에서 우리의 필요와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지 하나님 웬만하면 제 뜻에 맞춰주세요 라는 기도가 아니라는 겁니다. 처음부터 심각하게 왜곡된 기도인 거죠. 또 삼 절에 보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감당할 수 없는 죄로 인해서 우리가 무너졌을 때 그 죄를 용서해 주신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 사 절에 가면요. 어, 은혜 중에 은혜, 그리고 우리가 야, 복받은 사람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이유를 이렇게 간추려 얘기하고 있어요. 주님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셔서 주님의 뜰에 머물게 하신 사람은 복 있는 사람이다 라고 했습니다. 주님 앞으로 나와 믿고 용서받은 사람들은 사실 내가 주님께 나온 것이 아니고 주님이 먼저 선택하셔서 불러주신 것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죠. 그리고 불러주신 것도 얼마나 파격적인지 몰라요. 그냥 우리를 불러주시되 손님으로만 불러주신 것이 아니라 자녀로 불러주셨고 상속자로 삼으셔서 하나님 나라 하나님 궁전에서 같이 살도록 해주신 파격적인 부르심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 이하에 보면요, 그 하나님 나라 잔치를 벌려놓고 사람들을 초청했는데 사람들이 안 오잖아요. 그랬더니 그 주인이 하나님 나라 잔치에 초청하는 장면이 나와요. 거기 보면요, 하나님 나라 잔치에 사람들을 초대한 기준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그 하나님 나라 잔치에 초대된 사람들은 돈이 있거나 권력이 있거나 영향력 있는 어떤 자격을 갖춘 사람들이 아닙니다. 충분히 가치가 있어서도 아니고요. 선한 사람들도 아니었어요. 그들은 길거리에서 떠돌다가 배가 고팠고 그리고 그 잔치를 베푼 집 주인이 보낸 그 종이 그 사람들을 붙들고 물었을 때, 초청했을 때 네 라고 대답한 사람들이 초청받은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았는데 아무런 조건도 자격도 없는 상태에서 네라는 말 때문에 초청받았거든요. 나머지 자격 조건은 다 하나님께서 다 웨이브 시켜주신 거예요. 그런데 그냥 손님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잔치에 와서 자녀를 삼아주시고 상속자를 삼아주신, 하나님 나라를 함께 영유하게 하신 놀라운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니 하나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기뻐하고 감사할 수밖에 없죠. 이제 이 놀라운 은혜로 부름받은 사람이 해야 할 일은 오직 한 가지입니다. 그 복 있는 자리, 그 복 있는 자리를 잘 지키며 사는 거예요. 어, 숙련된 농부는요, 누가복음 구 장 이십이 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뒤돌아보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 그 복된 자리로 부름을 받았고 초청을 받았는데, 그러면 이 놀라운 자격이 없는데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자격이 없는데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요 상속자로 삼아주신 그 복 있는 자리를 유지하며 그 자리를 떠나지 않고 산다는 것은 마치 하나님 나라로 들어가는 놀라운 은혜를 받은 채 그 길을 향해 가고 있는 농부와 같은데요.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뒤돌아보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합당치 않다. 여러분, 그 이 쟁기를 잡고 밭을 가는 농부에 대한 경험이 얼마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제가 어렸을 때도 경운기가 많았는데 실제로 소로 밭을 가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동네에. 그리고 여러 간접 경험으로 그걸 보건데요. 쟁기를 그 무겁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 반원 형식으로 아주 날카롭게 생긴 그 무거운 걸 들고 소가 멍에를 매듯이 그걸 끌고 앞으로 쭉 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거를 잡고 뒤를 따라가야 되는데, 말하자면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곧장 직진을 하고 있는 것을 그 밭을 고르게 가는 것과 비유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걸 잘 가르려면요, 농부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저도 경험이 있어요. 몇 번 갈아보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요, 보기에는 쉬운 것 같아도 이게 힘을 꽉 줘야 되거든요. 그리고 몸무게를 쟁기에 실어야 돼요. 그래서 밑으로 꼭 눌러야 되거든요. 그렇지 않으면 위로 그냥 떠버려요, 이게. 그래서 시-, 몸무게를, 어, 실어가지고 쟁기에다가, 그리고 그 앞에 소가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이렇게 가려고 하는 그 방향을 잘 보면서 이제 조정을 하면서 뒤에 이렇게 잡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쟁기를 잡은 농부가요, 자꾸 다른 일이 있어가지고 소는 앞으로 자꾸 가는데 뒤를 자꾸 뒤돌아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려면요, 몸무게가 실어지지가 않아요. 중심이 그 앞에 가지를 못하죠. 게다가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앞으로 전진하고 있는 소의 방향성도 체크가 안 돼요. 그러면 똑바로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에 합당치 않은 사람은 쟁기를 잡은 상태로 자꾸 뒤돌아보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신 그 이유가 여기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이 복된 자리로 부르셨어요. 그리고 그 복된 자리에서 아직 영원한 완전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전까지 우리는 그 나라를 위해서, 그 부르심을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들려주신 소명의 쟁기를 붙들고 일상이라는 밭을 성실하게 갈면서 예, 농사를 지으며 가는 건데, 때로는 우리가 무게중심이 거기 실려있지 않, 않고 우리의 삶이 붕 떠 있을 때도 있는 거예요. 몸무게를 거기 실지 않고 그냥 손만 대고 있는 거죠. 그러면 밭이 갈아지지가 않아요. 열매가 있을 리가 없죠. 혹은 자꾸 다른 곳에 시선이 가게 되면 똑바로 갈아지지가 않고 방향이 자꾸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휘청거리기 시작하죠. 오늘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이 복된 자리, 복 있는 사람의 이 자리를 잘 지켜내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이 여러분, 여러분에게 그리고 저에게 어떤 복 있는 자리에 쟁기를 그리고 소명을 맡겨주셨는지 기억하시고, 하나님, 제가 다른 곳에 무게중심 싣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이 쟁기에 몸무게를 싣고 헛눈질하지 않고 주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표대를 향해서 잘 바라보면서 끝까지 성실하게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오늘 이 저녁에 함께 구하면 참 좋겠습니다. 잠깐 기도하죠. 귀하신 주님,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마땅한 일입니다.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놀라운 은혜로 인하여 일상이라는 밭을 갈며 하루하루 그 복 있는 자리에서 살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우리 삶의 중심을 어디 두어야 할지 우리 시선이 흐트러지지 않은 채로 주님 허락하신 복된 자리를 잘 지켜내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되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 삶 전체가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채로 오직 한 가지 주의 뜻을 위하여 구하는 저희들 되도록 또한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우리 세 번째 찬양 함께 하실게요. 주님 한 분만으로 내 영혼 만족합니다. 때로는 세상이 주는 유혹 때문에 우리가 가는 길이 흔들리고 왔다 갔다 할 수 있지만 주님을 사랑하는, 주님을 기뻐하는, 주님을 찬양하는 마음으로 우리 중심을 잡고 나갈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오늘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를 하나님께 구하고 소원하는 마음으로 함께 찬양하십시다. 주님 한 분만으로, 주님 한 분만으로 내 영혼 만족하네. 다른 종류의 즐거움 날 채울 수 없네. 주님 한 분만으로 내 영혼 기뻐하네. 세상이 주는 어떤 유혹도 날 흔들 수 없네. 이것이 나의 힘, 이것이 나의 노래, 이것이 내 소망의 이유, 주 나의 모든 것. 이것이 이것이 나의 힘, 이것이 나의 노래, 이것이 것이 내 소망의 이유, 주 나의 모든 것. 이 시간 함께 우리 기도하실 때 어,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하나님, 내 삶이 흔들리고 있다면, 그리고 우리 안에 원치 않았지만 염려와 근심과 불안함으로 가득 채워지고 있다면, 하나님, 다른 일들이 우리에게 생겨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초점을 잃어서임을 고백합니다. 주님을 향한 우리 삶의 무게 중심이 흐트러져 틈이 생겼다는 표임을 주님 이 시간 고백합니다. 다시 한번 잃어버렸던 주님께로 향한 초점을 다시 잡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께 온전히 무게중심을 실은 우리의 삶 때문에 다른 것들이 틈탈 자리가 없는 그 복 있는 자리를 힘써 지키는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도 허락하여 달라고 성령님께 이 시간 간구하시면서 함께 기도하며 나가십시다. 함께 기도합니다.